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엇이 학습 격차를 만드는가에 대해 생각해 볼게요. 오늘의 이야기는 리스트쌤의 이야기입니다. 흔히들 흑인과 백인이 함께 다니는 학교에서는 백인 학생들이 사회문화적으로 학업 성취에 유리하다고 보는데, 그렇다면 같은 인종 안에서는 어떤 요인이 학업 성취에 영향을 미치는지가 궁금해졌다. 그래서 흑인 어린이만 다니는 초등학교에서 관찰해 보기로 했다. 대상은 학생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는 1학년을 선정했다. 설레는 마음으로 입학한 아이들이 참 귀여웠다. 그런데 입학 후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교사들은 학생을 우수학생, 중간학생, 열등학생으로 구분하기 시작했다. 구분한다는 것은 각 집단에 대해 태도도 달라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교사들은 우수학생, 열등학생에게도 각각 다른 태도를 보였다. 질문의 내용이나 횟수도 다르고 좌석 배치도 바꾸었다. 당연히 교사가 기울이는 관심의 정도도 학생 구분에 따라 달라졌다. 그런데 신기한 사실은 교사가 우수학생이라고 지정한 학생들은 대부분 상위계층의 출신이었으며 열등학생은 하위계층 출신이었다는 점이다. 교사들은 학생을 학생이 속한 사회 계층에 따라 구분하는 것은 아닐까? 안타까운 사실은 이런 학생 구분은 단순히 집단 구분에서만 끝나지 않고 학생들의 학업 성취의 격차까지 만들어낸다는 사실이다. 오늘의 이야기는 교사의 기대가 학생의 계층과 관련이 있다는 리스트의 연구를 바탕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그럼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학업 성취의 차이, 교육 격차를 만드는 요인에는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무엇이 학력 차이를 만드는가에 대해 생각해 볼게요. 학력이라고 하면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첫 번째는 학교를 다닌 경력, 한마디로 졸업장입니다. 고졸이냐 대졸이냐 하는 식으로요. 두 번째는 학생의 학업 능력을 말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렇게 두 가지 관점에서 학교를 다닌 경력의 학력 관련 이론과 학업 능력의 차이에 관한 이론들을 알아볼 거예요. 먼저 학력을 졸업장으로 봤을 때 무엇이 학력을 상승시키는가에 관한 이론들부터 가볍게 살펴볼게요. 첫 번째, 학습 욕구 이론입니다. 학력 향상은 학습 욕구, 자아실현 욕구에 의해 일어난다고 보는 이론입니다. 학교는 학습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죠. 대표적인 학자로는 욕구위계론의 매슬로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 이론에는 결정적인 한계가 있죠. 학교가 정말 개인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가라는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술기능 이론입니다. 기술이 학력을 상승시킨다는 거예요. 기술 수준 향상과 전문화에 발맞춰 학교 교육이 늘어남으로 당연히 학력 상승이 일어난다고 보는 거죠. 클럭, 커가 대표적인 학자이고요. 하지만 이 이론은 전공과 상관없는 직업을 하거나 학력보다 낮은 직업에 종사하는 학력 과잉 현상을 설명하지 못해요. 다음은 마르크스 이론입니다. 학교 교육은 자본주의 유지에 필요한 기술력을 주입해야 하므로 팽창한다는 이론이에요. 이 이론도 한계가 있죠. 실제로 학교 교육이 자본 계급에만 이익이 되는 건 아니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학교에 다니면서 스스로 만족하는 사람도 있고요. 노동계급조차도요. 그렇죠? 지위경쟁 이론은 학력이 사회적 지위 획득의 수단이기 때문에 더 높은 지위를 획득하기 위해 경쟁적으로 높은 학력을 취득한다는 입장이에요. 우리 사회의 모습과 관련이 깊기 때문에 임용시험에도 많이 나왔습니다. 베버, 도어, 콜린스 같은 학자가 있어요. 하지만 경쟁의 긍정적인 측면은 무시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통합론입니다. 국가의 형성과 국민통합이 필요하기 때문에 초등교육이 의무화되고 중등교육을 확대한다는 입장이에요. 라미레즈가 있고요. 이 이론은 초중등까지는 그렇다 쳐도 왜 고등교육, 대학교육까지 하는지와 과잉 교육 문제는 설명하지 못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학력을 졸업장으로 봤을 때 무엇이 학력을 위한 교육을 팽창시키는가를 봤어요. 다음은 학력을 학습 능력으로 보았을 때 무엇이 학습 성취의 격차를 만드는가에 관한 이론들입니다. 학교에서 교사인 우리들이 신경 써야 하는 이론은 사실 이러한 이론들이죠. 첫 번째, 지능 결핍론이 있어요. 타고난 지능이 다 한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는 지능이 결핍되면 학업 성취가 당연히 낮겠죠. 연구에 의하면 타고난 지능이 학습 능력의 80%의 영향, 20%는 환경, 문화, 사회적 영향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문화, 환경 결핍론입니다. 부모의 사회적, 경제적 배경, 즉 가정 배경으로 결핍 요인이 생겨서 교육 격차를 만든다는 이론입니다. 지난 시간에 콜맨 보고서에 대해 이야기했죠. 콜맨 보고서와 관련해서는 세 가지 자본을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 경제적 자본입니다. 부모의 소득, 재산, 직업 등 경제적 능력을 말하고요. 두 번째는 인적 자본입니다. 부모의 학력, 지적 수준 등 인지적 환경을 말해요. 세 번째, 사회적 자본입니다. 지난 시간에 학생의 학업 성취에 이 사회적 자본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사회적 자본은 다시 가정 내의 사회적 자본과 가정 외의 사회적 자본으로 나뉘어요.
가정 내의 사회적 자본은 부모 자식 간의 관계, 관심, 노력, 기대 수준 등이 있고요. 가정 밖의 사회적 자본은 가정 밖에서 부모가 만드는 인간관계로 보시면 돼요. 부모의 지인관계, 이웃과의 교류 같은 것들이요. 콜맨 보고서의 결론은 학교차는 미미하다. 학교 교육은 가정 배경으로 인한 학생들의 학업 성취 격차를 완전히 해소하지는 못한다는 거였죠. 젠크스의 연구도 맥락은 비슷합니다. 타고난 지적 능력과 가정 환경이 학업 성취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학교는 변화시킬 수 없다는 관점이죠. 참고로 문화적 자본이라는 것도 있어요. 가정에서 사용하는 언어, 고급 문화 노출과 참여, 심미적인 태도, 문화적인 취향, 독서 습관 등이 학생의 학업 성취와 당연히 연관이 되겠죠. 이런 것들을 문화적 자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언어와 관련해서 번스타인의 학교 언어 연구를 살펴볼게요. 선생님들은 학교에서 사용하는 언어의 계층적인 특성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번스타인은 학교는 세련되고 정제된 중산층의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언어 방식에 익숙하지 않은 노동계층 학생들은 학업 성취가 낮다고 보았어요. 지금까지는 환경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이번에는 보편적 지식의 관점에서 이야기해 볼게요. 예전에도 다룬 적 있는 문화실조론과 문화다원론을 가볍게 살펴볼게요. 문화실조론은 기능이론의 관점에서 우월하고 주도적이고 보편적인 가치를 지닌 지식이 따로 있으며 이것이 결핍될 경우에는 실조로 보는 거죠. 이 관점에서는 학교 교육으로 이런 격차가 해결 가능하다고 봅니다. 저소득층, 저학력 아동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을 적용하는 것은 문화실조론의 관점에서 지난 시간에 다룬 보상적 평등정책, 결과적 평등정책을 적용하는 것이죠. 문화다원론은 갈등론의 관점이에요. 학교가 특정 계층의 문화를 가르침으로 그 문화에 익숙하지 않으면 학업 성취가 낮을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학력이 낮은 집단의 학생들이 쓰는 언어 또한 결핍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편향되지 않은 여러 집단의 문화를 골고루 가르쳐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문화다원론이죠. 교사가 교육 격차를 만든다는 이론들도 있어요. 교사의 기대 수준, 교수 학습 방법, 학생에 대한 계층 구분 등이 차이를 만든다는 연구들을 살펴볼게요. 먼저 로젠탈과 제이콥슨의 연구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피그말리온 효과에 관한 연구예요. 교사의 학생에 대한 기대 수준이 학업 성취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잘한다 잘한다 하면 더 잘하게 된다는, 스스로 그리고 교사가 믿는 대로 된다는 효과 말이죠. 이 자성적 예언 효과는 저학년일수록, 하위 계층일수록, 성적이 중간일수록 강하게 나타난대요.
리스트의 연구는 오늘의 이야기에서 다루었죠. 교사가 학생의 사회계층을 바라보기에 따라 학업 성취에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교사가 우수학생, 열등학생으로 구분해서 학생을 대했는데 우수학생은 대부분 상위계층 출신, 열등학생은 하위계층 출신이었다는 점 참 묘하죠. 블룸의 완전학습 이론도 있습니다. 교사가 적절한 교수학습 방법으로 학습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면 학생들의 완전학습이 가능하다는 이론이에요. 교사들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네요. 학교의 문화, 풍토가 학업 성취에 영향을 미친다는 이론들도 있죠. 콜맨의 학생문화 연구는 학생들만의 학생 문화가 학업 성취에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또래끼리 생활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들만의 학생 문화가 형성이 되고 학교 생활과 태도 형성에 영향을 주면서 성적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이론입니다. 브루코버의 학교 풍토 연구를 마지막으로 알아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학교 풍토란 학교의 분위기를 말해요. 작년에 초등 교직논술에서 학교 요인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그와 관련해서 알아두면 좋겠죠. 학생 풍토와 교사 풍토, 교장 풍토가 합쳐져서 특유의 학교 풍토를 만드는데요. 학생 풍토에는 학구적 무력감, 학생 자신의 기대, 규범, 장래에 대한 평가, 교사의 평가와 기대에 대한 지각이 들어가고요. 교사 풍토에는 학생의 성공에 대한 기대, 교육의 질, 교장의 기대에 대한 교사의 지각, 교사와 학생의 학력 증진 기대 일치도 등이 들어가요. 교장 풍토에는 부모의 관심과 기대에 대한 지각, 학력 증진 노력, 학교의 상태에 대한 학부모와 교장의 평가 등이 들어갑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다 합쳐져서 학교만의 특유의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이 특유의 분위기가 바로 학업 성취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브루코버는 학교 풍토에 관한 연구를 두 번 발표했어요. 두 번째는 학교 사회체제 분석 모형이라고 불리는 투입, 과정, 산출 모형을 도입했는데요. 모형은 이렇습니다. 구성원들은 학교의 사회적 구조 안에서 상호작용을 하면서 행동하고 자아 개념, 자신감에 영향을 이것들이 주어서 학습 효과를 만들게 되죠. 학생과 교직원의 구성원의 특성이 바로 학습 효과, 학업 성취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미칠 때도 있지만 그 사이에 학교의 사회적인 구조, 그리고 이 사회적 구조에 영향을 받은 사회적 풍토와 상호작용을 하는 과정을 거쳐서 학습 효과가 나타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브루코버는 학생의 학업 성취의 차이는 학교 사회체제가 만들어내는 학교의 학교 풍토에 크게 영향을 받는다라고 결론을 내린 거죠.
오늘은 학력을 두 가지 관점으로 바라보았을 때 학력 상승 이론들과 그리고 학업 성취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에 관한 이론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생각해 볼 문제는요. 학습 격차를 만드는 것에 관한 이론들 중에서 코로나 시대와 관련 지을 수 있는 이론은 무엇일까? 어떤 요인들이 있는가입니다. 코로나 시대, 학력 격차가 걱정된다고는 하는데 학력 격차를 만드는 것은 교사의 인적 요인일까? 학생의 환경적 요인일까? 어떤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되는 걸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잘 생각해 보시면 2차 면접에서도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그대들 자랑스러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